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코뚜기입니다. 자, 리플 말씀드릴 건데요. 어, 지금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리플이 지금 굉장히 이제 지지선까지 붕괴를 하면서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개인 투자자들은 굉장히 이제 겁에 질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지지 구간을 깨주게 되면은 겁에 질리면서 투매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개인들은 털릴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자, 그런데 리플에 대해서 정보를 잘 모르고 매수를 하는 이런 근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개미 털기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고, 세력들은 여러, 요런 데서 이제 일정 물량들을 모아서 다시 한번 이제 폭등을 시키기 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자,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현재 이 물량들이 풀릴, 어, 물량들이 거진 세력들이 대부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이 물량들을 최대한 어, 흡수를 해놓고 어, 물량들을 모았다가 다시 한번 이제 펌핑을 시켜주는데, 자, 그 이유는 현재 지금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백이십오 조인데 앞으로 풀릴 물량이 총 포함하면은 삼백칠십팔 조가 돼야 됩니다. 근데 자, 그러면은 지금 얼마의 물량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백오십 조 이상의 물량을 지금 더 쥐고 있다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이런 물량들을 털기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가격을 펌핑 시킬 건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 고점을 뚫게 되면은 다시 한번 지금 자, 돌파가 나오게 되면 십 달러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지 구간에서 이게 힘들게 만들면서 가격을 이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하면서 개미들을 털면서 물량들을 현재 매집하고 있는 데는 뭐가 있다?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세력들이 다시금 어, 물량들을 먹으면서 다시 한번 어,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을 통해서 이 가격을 폭등을 시키면서 다시 이 물량들을 정리를 할 계획인데, 이전에도 세력들이 이렇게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세력들이 물량 정리하기 위해서 호재라든지 여러가지 뭐 상장 이슈라든지 이런 걸 띄우면서 물량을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퍼지 펭귄 같은 경우도 어떻게 했습니까? 오십삼 원에 제가 어, 익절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때 말씀드려가지고 삼백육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요. 요것도 이제 증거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일 개월 전에 역시나 계획대로라고 하면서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요때 이제 돌파하면 삼십 원 돌파하면 오십삼 원까지 간다라고 했는데 그대로 달성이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크로노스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트럼프 관세 혜택으로 기-, 어, 주목할 이 코인이다 라고 일 개월 전에 말씀드렸고요. 자, 칠월 양봉 요것도 기억하세요. 이 캔들. 자, 그래서 요때 딱 잡아드렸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 보시면은 칠월 양봉 여기서부터 삼백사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주익을, 어, 중요한 정보는 무엇이냐, 바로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입니다. 이 세력들이 물량을 던질 때 우리도 함께 이 매도하는 전략 가져갈 거고, 그 전까지는 가격을 어, 펌피수, 펌핑을 시킬 수밖에 없다. 이 세력들도 현재 물려있는 상황이고, 이 물량들을 정리하려면 자, 엄청난 앞으로 어, 호재를 터뜨리면서 어, 개미들에게 물량들을 떠넘긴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이 매도 타이밍 꼭대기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다. 이 락업 해제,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에 맞게 여러분들께 이 일정을 알려드리면서 매도할 수 있도록 포인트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고래들 같은 경우는 정말 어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시월 진짜 큰 거 온다라고 하면서 팔 달러 돌파 시간 문제다라고 하고 있는데, 어 어쨌든 어 큰 거 오는 것 중에서 하나가 또 lockup 해제 일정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어 받아보신다면 충분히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lockup 해제 일정까지 알려드리고 어 목표가까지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바로 잡아드릴 거고, 최대한 꼭대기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매도 포인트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일정 같은 경우는 lockup 해제 일정 같은 경우는 아직도 공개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립니다. 그래서 채널 삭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이거 제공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 제공해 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소통방 참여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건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